이런 식으로.
오, 뭔가 되게 그래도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측면으로 찍어보는 건 어때요? 눌렀다가 뗐다가.
이렇게 찍어서 촬영을 해주시면 얼마를 받는 거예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25, 30 요 정도 받았거든요. 결혼하면 전업주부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아기가 이제 어려서 어쩔 수 없이 전업주부를 했을 때 저의 존재가 좀 없어지는 느낌인 거예요. 저의 이름이 누구의 엄마, 누구의 와이프. 그게 되게 삶의 의욕이 없어지는 느낌이었어요. 늘 아쉬웠던 게 아기가 아프거나 누가 봐주실 분이 없으실 때, 그럴 때 일을 하면서 운 적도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아기가 아플 때 제가 언제든지 데리러 갈 수 있고 빨리 데리고 와서 집에서 일을 하면 되니까 그런 점이 너무 좋은 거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네.
네.
잠깐 실례해도 될까요?
네.
네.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뭐 하고 계셨어요?
저 그냥 아이들 이제 등교시키고 아침에, 네.
네. 네, 아, 애기들 학교 다 간 거예요? 그럼 오늘 좀 이야기들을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조그마한 디자인 회사를 하고 있는 41살 한아름이라고 합니다.
디자인 회사라고 한다면 뭐 어떤 걸 하는 거예요?
네. 디자인이라는 게 엄청 종류가 많긴 한데 그중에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것은 상세 페이지나 홈페이지 이런 것들이거든요.
네. 그 상세 페이지라고 한다면 저희가 뭐 물건 살 때 보는 그 뭐 설명서란 같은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또 어떤 일을 좀 하시면서 살아가시는지 옆에서 한번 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뭐 일하기 전에 뭐 집안일 좀 대충 해놓고 뭐 하시려는 모양이네요.
네. 맞아요. 어지러져 있고 하면 일하는데도 아무래도 집중도 안 되고 계속 신경 쓰이니까 어느 정도 집안일을 해놔야지 저도 마음이 편하고.
네. 음, 아, 주변을 좀 깔끔하게 해놓고 나서 일을 하시는 모양이네요.
네네네. 맞아요. 막 더러우면 계속 신경 쓰여가지고.
네. 아, 결벽증 같은 거 혹시 뭐 있거나 좀 그런 거예요?
아니, 원래 잘 안 그러거든요.
<laughs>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더 집 느낌이 나면 집중이 진짜 흐트러지거든요.
네.
특히 이렇게 밝을 때는 집중이 진짜 안 될 때가 많아요.
아,
노트북 들고 어쩔 때는 커피숍 가서 일할 때도 있어요.
그렇게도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일이?
네. 그러니까 이제 커피숍 가면 저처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어.
그러면 뭔가 더 좀 나도 집중해야지 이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아, 마치 무슨 사무실 와 있는 거 마냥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내가 만드는 거네요.
예, 예, 예. 그쵸.
지금 보시는 게 상세 페이지 만드는 프로그램인 거예요.
이걸 보고, 잠시만요.
네, 누구 오신 거예요?
네.
누가 오신 거예요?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이 오셨어요.
아, 같이 일하시는 분이 또 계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집에서 혼자 일하는 게 아니네요.
네. 같이 바쁠 때는 같이 해야 돼가지고.
어, 네. 아, 뭐 작업 같은 거를.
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같이 하고 있어요.
아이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되게 놀라시는데요. 오늘 뭐 촬영하는 줄 몰랐던 것처럼.
네.
아, <laughs> 원래 이게 상세 페이지 만드는 일이 혼자 할 수는 없는 건가요?
아니요, 혼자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일이 급하신 분들 거 두 명이서 하면 더 빨리빨리 이제 날짜에 맞춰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같이 하게 됐어요. 네.
아, 약간 협업해가지고.
네, 맞아요. 이거 봐봐요. 이거 똑같은 빛 아니에요?
어, 제가 제품 다 찾아봤는데 빗살의 색깔이 달라요.
우리가 찍는 거랑? 응.
빗살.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희가 그 오늘 상세 페이지 만들 게 이 빗이 하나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이 빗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빗인데 그분이 이제 사진 촬영까지 저희한테 의뢰를 하셨어요.
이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진 촬영을 하러 갈 건데 그 전에 어떤 식으로 사진을 찍으면 좋을지 미리 찾아가지고, 아, 요렇게 찍으면 예쁘겠다, 이렇게 찍어서 상세 페이지 넣으면 예쁘겠다, 괜찮겠다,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가지고 보는 거죠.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도 전업주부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전업주부고 아기가 아직 어려서 이제 올해 어린이집에 갔어요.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선생님도 찾으셨고, 제가 이런 일도 있는데 그냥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라. 이거는 어쨌든 집에서 할 수 있고 선생님이 뭐 아기가 아프거나 뭐 사정이 있거나 했을 때 그 부분만큼은 일을 안 받아서 뭐 할 수도 있다든지 조절할 수 있으니까, 나도 애 키우는 엄마지만 이거는 애 키우는 엄마들한테는 너무 괜찮은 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근데 어쨌든 결정은 선생님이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결정을 하셨으니까 지금 옆에 계시는 거겠네요.
네.
<laughs> 지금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를 그러면?
제일 처음에 일단 저희가 이제 만약에 의뢰를 받게 되면 이 불고기라고 했을 때는 이 대표님이랑 어쨌든 이야기를 나누고 의뢰서라는 걸 보내드리거든요.
네.
이런 질문들을 제가 보내드려요.
아, 여기 작성하실 수 있게.
네, 다른 제품보다 뛰어난 강점 같은 거는 이분들한테밖에 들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 거를 들어야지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상세 페이지를 어쨌든 기획을 하고 어떤 문구를 넣으면 좋겠고, 아, 대표님께서 이걸 강조하셨으니까 이 부분을 넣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처음에 기획 단계가. 그렇게 기획을 하고 나서 보면 지금 제가 엄청 다른 상세 페이지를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네.
제가 이제 참고하려고. 네, 요런 분위기 괜찮은데, 요런 분위기 괜찮은데 이러면서 참고하려고 엄청 많이 먼저 찾아가지고 이렇게 모아두거든요.
참고용으로. 네.
그리고 여기에 글도 쓰고. 근데 글도 요즘에는 AI가 있잖아요. AI가 지금 제가 이렇게 켜놨는데 어떤 식으로 기획을 하면 좋을지 너가 막 알려줘 이런 식으로 하면 얘가 이제 정보들을 막 주는 거죠. 물론 얘한테 100% 의존할 수는 없지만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또 추가를 하고.
어떻게 보면 옆에 직원 하나가 있는 거랑 다름이 없네요.
그렇죠. 맞아요.
네.
이렇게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보면 세로로 긴, 이렇게 짧은 게 어떻게 보면 여러 개 합쳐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마켓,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뭐 옥션, 쿠팡 엄청 많잖아요.
네.
거기마다 조금씩 사이즈가 변할 수 있는데 이걸 이제 픽셀 단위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하나하나 어떻게 보면 여러 섹션 작업을 하는 거죠. 만약에 뭐 검정색을 한다 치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바꾸고, 지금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사진을 넣은 거거든요. 뭐 문구가 있으면 글을 넣고, 만약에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럼 여기에 또 네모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또 글을 쓰고 기획한 걸 바탕으로 만들어 가는 거죠.
네. 네.
여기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고 이렇게.
저희가 만든 게, 네, 이거를 보고 어쨌든 고객님들께서 구매를 하시기도 하고, 네.
이게 상세 페이지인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얼마 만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나 만드는데 기획이랑 이런 거를 다 생각했을 때 조금 상세 페이지 이 길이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뭐 빠를 때는 진짜 하루만 해도 만들 수도 있고, 저희 각자의 또 시간이 있으니까 하루 종일 이거를 매달리진 않거든요.
네.
밤에 아기를 재우고 한 3시간, 4시간 이런 식으로 만들고 했을 때 뭐 3일?
네. 이거 하나가 다 만들어지면은 얼마를 받나요?
픽셀에 따라 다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2만 픽셀로 원래 계획을 하셨는데 사진을 더 넣고 싶어 하시고 내용도 더 넣고 싶어 하셔서 이게 픽셀이 늘어나서 25,000 정도 픽셀이 됐거든요.
그 픽셀이 늘어났다는 게 이제 길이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 세로 길이가.
아,
그래가지고 그때 한 40만 원 정도?
하나 만들어 드리고,
예, 그 정도 받았죠. 저도 부업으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보면 전업이 됐는데, 대부분 사람들에게 아, 부업으로 얼마 정도 벌고 싶으세요?
네.
여쭤봤을 때 한 100만 원? 200만 원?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때 충분히 자기가 하는 거에 따라서 훨씬 그거보다 많이 벌 수 있고 전업으로도 넘어올 수 있다는 거죠. 상세 페이지라는 거는 너무나 수요가 많은 시장이라 가지고
아, 이거를 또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요즘은 더 그런 게 경기가 진짜 어렵잖아요. 경기가 어렵다는 거를 저는 체감을 잘 못하다가 최근에 많이 느낀 게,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했는데 온라인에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만들게 됐다, 이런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그래서 아, 진짜 경기가 안 좋구나, 이거를 저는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한 달 수입으로 따진다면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처음 이제 같이 했을 때는 모르고 그냥 엄청 막 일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때는 이래저래 하니까 최저 월급을 뛰어넘더라고요.
아, 일반 직장인 월급을요?
네.
오.
근데 문제는 저희가 잠을 잘 시간이 진짜 부족했어요. 좀 너무 안 타이트하게 이제 그 뒤에는 좀, 왜냐면 가정생활이 또 있으니까 저희가 이렇게까지 건강을 잃으면서 해가지고는 이걸 길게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최저 월급 정도만 일단은 생각하자. 그 대신 우리가 이제 이 기술이 계속 쌓이다 보면 단가를 높일 수 있다, 무조건. 그래서 지금은 조금 너무 그렇게 몸을 막 갈아서는 하지 말자. 그 뒤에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조금 적당히 받고 있죠.
그래서 수입이 얼마라는 거죠?
<laughs> 그래서 지금은 어린이집 교사로 일했을 때 그거보다 조금 많은 한 달에 막 한 많을 때 2, 300? 네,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냥 진짜 전업주부로서 부업으로 이 정도 번다 하면은.
괜찮죠? 근데 저희는 일단 이제 하다 보니까 욕심도 나고 이제 이걸로 진짜 월천을 버는 분도 계시거든요.
아, 이걸로요?
네, 상세 페이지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스튜디오 예약을 해놔가지고, 네, 저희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촬영이 들어올 때는 집에서 촬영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스튜디오요? 무슨 스튜디오를 또 가나요?
스튜디오 분위기가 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제품 사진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제품과 잘 맞는 스튜디오를 빌려가지고 촬영도 나가고 있어요.
네. 지금 또 이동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네, 이동을 해야 됩니다. 네, 예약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아, 알겠습니다.
불안하네.
뭔가 맨날 이렇게 나갈 때 빠진 것 같은.
그것도 갖고 왔어요. 그 오늘 캔들도 같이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채널에 이렇게 좀 출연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게 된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좀 있으셨을까요?
제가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아기를 키우는 엄마다 보니까 제 주변에도 친구들 중에서도 전업주부를 하면서도 혼자서 벌어가지고 이제 이게 생활이 쉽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 일을 조금씩 친구들 중에도 얘기한 적 있고, 근데 그 대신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약 500m 앞 시속
뭐 대충 하고 이래가지고 뭐 돈을 번다고 나는 말할 수 없고, 무조건 자기가 열심히 해야 되고, 내가 뭐 디자인 감각이 전혀 없다 하면 감각이 있는 사람들보다 더 노력을 해야 되고, 그래도 난 집에서 잠을 좀 줄여서라도 배워보고 싶다, 뭐 자유롭게 애가 아플 때 조금 일을 조금 쉴 수도 있고 이런 일을 찾고 싶다, 이런 분들이 뭐 제 주변에도 있듯이 다른 분들도 진짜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약 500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이게 이런 시장이 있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부업 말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괜찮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가 스튜디오예요?
네.
되게 스튜디오가 엄청 아담하네요. 진짜 무슨 공방처럼.
아, 네.
우와. 아, 스튜디오 진짜 많네, 여기. 아, 저는 왜 이렇게 조그만한가 했는데.
아, 네.
오늘 촬영할 제품이 뭐예요?
아, 네. 오늘 촬영할 제품은 일단 빗, 아까 그 상세 페이지 제작하고 있었던 빗 이거랑 또 한 가지 더 있거든요.
네.
캔들. 귀엽죠?
아, 이게 캔들이에요?
네네. 네네. 이게 캔들이에요. 연초.
그럼 여기서 오늘 촬영하고 바로 또 아까 하던 그 상세 페이지 작업을 또 여기서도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바로 넣어서 이게 분위기가 맞는지.
네. 아, 확인도 하고.
네네네. 우리가 기획했던 거랑 생각했던 거랑 그게 잘 어울리는지 넣었는데, 아, 조금 아쉬운 것 같아. 그럼 바로 다시 사진 촬영을 해서 또 수정 바로 하고. 네. 네, 좀 이런 식으로 이제 구도랑 이런 것만 확인을 하고 있어요.
오, 뭔가 되게 그래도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측면으로 찍어보는 건 어때요? 차라리 살짝 눌렀다가 뗐다, 눌렀다가 뗐다가.
옆으로 찍어볼까?
이렇게 찍어서 촬영을 해주시면 얼마를 받는 거예요?
네. 제품 컷 수에 따라 조금씩 다르고 사진이 움직이는 영상 같은 거 하시면 또 금액이 다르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촬영이 픽셀이 많이 길지 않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25, 30 요 정도 받았거든요.
이거 그러면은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금액에 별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촬영은 별도예요. 따로 스튜디오 알아보셔가지고 촬영을 거기에 비용을 주고 사진을 찍으셔서 가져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 우리가 찍어왔으니까 이걸로 그냥 해주시면 돼요 하면은 그냥 상세 페이지 값만 받고 해주는 거고, 사진이 없다 그냥 촬영도 해달라 하면은 상세 페이지랑 촬영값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는 거네요.
예. 맞아요. 예. 그렇죠. 네, 막 많이 뭐 다른 데 알아보기 뭐 번거로우시고 시간도 없고 그러신 분들은 그냥 저희한테 같이 맡겨주시죠.
네. 이것도 아까 찍은 거예요?
네, 아까 저희가 다 여기 지금 사용되는 사진들은 전부 다 아까 저희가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오.
오, 또 이렇게 보니까 다르네요, 또.
네, 다르죠. 사진마다 네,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에 따라서 또 이렇게 구도를 변경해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요.
우와, 아, 이렇게 사용하시려고.
네네네. 이 상세 페이지를 제작하는데 몇몇 분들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저렇게 디자인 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야 되는데 나는 자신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도 한데, 템플릿화, 그러니까 이렇게 다 틀이 제작되어 있거나 내가 만들어 놓은 거를 색깔만 바꾸거나 아니면 사진만 바꿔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아, 그걸 계속 저장을 해놓고 그 상태로 유지해서 쓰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사진만 바꿔주고 아니면 색감만 바꿔주고 아니면 내용만 바꾸거나 글자체만 조금만 다르게 해줘도 분위기가 다 다르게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굳이 내가 이걸 다 처음부터 끝까지 디자인하기 위해서 큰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잘 만들어 놓은 템플릿 하나만 있으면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더 쉽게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다 되셨어요?
이제 정리해서 가는 거예요?
네, 이제 가는 건 아니고 저희가 야외 촬영을 좀 하려고 지금.
네. 아, 밖에서 촬영하시려고?
네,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네.
오. 아까는 몰랐는데 이 건너오니까는 앞에 바다가 있었네요.
네, 바다가 엄청 가까워가지고 안 그래도 야외 촬영도 하면 좋을 제품이어가지고 스튜디오도 웬만하면 이제 바닷가 가까운 곳으로 찾아본 거죠.
네. 네. 부업을 하면서 뭔가 좀 어때요? 이게 뭐 좀 달라진 좀 생활에 있어서.
집에만 있었을 때 저는 그랬어요. 뭐 전업주부가 잘 맞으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텐데 저는 솔직히 예전에 한 20대 때 이럴 때 계속 일을 했어서 결혼하면 전업주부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아기가 이제 어려서 어쩔 수 없이 전업주부를 했을 때 저의 존재가 좀 없어지는 느낌인 거예요. 저의 이름이 누구의 엄마, 누구의 와이프. 그게 되게 삶의 의욕이 없어진 느낌이었어요. 그때도 근데 제가 짧은 시간 뭐 아르바이트 하는 거 이런 걸 했었거든요. 늘 아쉬웠던 게 아기가 아프거나 누가 봐주실 분이 없으실 때 그럴 때 일을 하면서 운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아기가 아플 때 제가 언제든지 데리러 갈 수 있고 빨리 데리고 와서 집에서 일을 하면 되니까 그런 점이 너무 좋은 거죠.
대표님께서는 앞으로의 좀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계획이 좀 있으실까요?
네. 저의 어쨌든 장기 목표라고 해야 되나? 지금은 대부분 집에서 각자 일을 하고 있으니까 사무실을 차리는 게 일단 목표고요. 단기 목표고, 이렇게 뭐 경력 단절된 이제 어머니들, 아기 때문에 쉽사리 뭐 나는 9시부터 6시까지 절대 일할 수 없고 짧게라도 일을 하고 싶은데 그런 일이 잘 없고 사무실을 크게 해서 그런 분들을 저희가 채용을 할 정도로 일이 많아지면 아기가 아플 때 데리고 와서 일을 할 수도 있고 집에서도 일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기의 성취감을 계속 느끼면서 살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더 큰 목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시청자분들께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엄마라는 게 누구의 와이프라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이지만 뭔가 내 이름을 찾는 나만의 내가 할 수 있는 뭐 직업을 찾고 싶다, 하고 싶다, 해보고 싶다, 일단 도전을 뭔가 해보고 싶다 했을 때 해보시는 거를 무조건 추천드리거든요. 이거는 어쨌든 컴퓨터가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더 들면 뭐 포토샵 구독료 요 정도? 요런 비용으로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
오늘 잠깐이나마 대표님 옆에서 좀 어떻게 좀 살아가시는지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 대표님께서는 오늘 촬영이 좀 어떠셨나요?
네. 이런 촬영 자체가 엄청 어색하고 어렵게만 생각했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진솔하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고 하니까 저도 뿌듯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인생스토리 화이팅!